안녕하세요 여러분, 길게가는 아빠입니다. 오늘은 뱃살 다이어트 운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슬라이드 터치입니다. 양 다리를 이렇게 어깨 넓이로 편하게 벌려주시고 양손은 옆에 가볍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옆으로 옆구리를 당겨주시고 바로 또 반대쪽으로 옆구리를 천천히 당겨주시고 바로 마치 옆구리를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셨다가 버텨주시고 바로 이렇게 해주시는 동작이 바로 슬라이드 터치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동작은 하이니 잭입니다. 이번에도 양 다리를 이렇게 어깨 넓이로 편하게 벌려주시고 양손을 이용해 하늘 높이 박수, 그리고 다리 아래로 박수, 또 하늘 높이 박수, 다리 아래로 박수, 이렇게 해주시는 동작이 바로 하이니 잭 동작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세 번째 동작은 밸리밤입니다. 이번에는 자리에 이렇게 편하게 서주신 상태에서 양손 정면으로 십일자, 그리고 아래로 당기면서 하체를 상체로 당겨주시는 이 동작이 바로 밸리밤 동작입니다. 네, 하체를 당겨주실 때 코어의 힘을 충분히 주신 상태로 당겨주세요. 바로 이어서 네 번째 동작은 플랭크입니다. 이번에는 자리에 엎드려 주시는데 최대한 이 팔꿈치가 직각이 되도록 잘 고정해 주시고 몸 전신을 일자로 만들어서 버텨주세요. 네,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는 코어 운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버텨주실 때는 코어의 힘을 충분히 주신 상태로 네, 버텨주시는 게 이 동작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바로 이어서 다섯 번째 동작은 플러터 킥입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자리에 누워주세요. 그리고 누워주실 때 양손으로 엉덩이를 잘 받쳐서 몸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잘 고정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양 다리를 마치 아이가 물장구를 치듯이 올리고 내려주시는 이 동작이 바로 플러터 킥 동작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마지막 여섯 번째 동작은 스탠딩 바이시클입니다. 양 다리를 어깨 넓이로 편하게 벌려주시고 양 손은 머리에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하체와 상체를 당겨주시는 이 동작이 바로 스탠딩 바이시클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어렵지 않죠? 그러면 이 여섯 가지 동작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슬라이드 터치 육십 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빠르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천천히 옆구리가 쭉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고 버텨주셔야 하는 이 슬라이드 터치. 뱃살 운동은 전체적으로 속도보다는 천천히 자세를 당겨주시면서 유지해 주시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옆으로 당겨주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당겨주시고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치 옆구리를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Friends all along the way to break bread on another day.
실제로 해보시면 보는 것보다 많이 힘드실 거예요.
Wrong from the right, even when you're not in their sight, you'll be alright.
바로
Just look at the big wide world.
이어서 두 번째 동작 하이니 잭 육십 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위아래로 박수. 익숙하신 분들은 조금 빠르게 따라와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할 수 있는 속도로 천천히 위아래로 박수 쳐주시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층간소음을 고려해 박수는 너무 크지 않게 적당히 따라와 주세요.
No, we'll never get enough, but we will try everything to get it right. We'll get it right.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
바로
I'll keep running until I discover.
이어서 세 번째 동작, 밸리밤 일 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와 상체를 코어의 힘을 이용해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 보기에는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 배에 힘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는 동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서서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뱃살 다이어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천천히 호흡이 가빠오고 있습니다. 함께 뱃살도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호흡하시면서 하체와 상체를 당겨주세요.
It's the joy of the first steps of a child. It's the joy of your great grandmother's smile.
바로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이어서 네 번째 동작, 플랭크 일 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엎드려 주시고 양팔을 바닥에 잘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일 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orld we're living in. Yeah, I'll keep running on.
팔목의 힘으로 버티시면 안 되고 배의 힘을 이용해 버텨주셔야 하는 동작입니다. 네, 최대한 코어의 힘을 이용해 몸 전신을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버텨주세요.
You make friends all along the way.
호흡은 크게 크게 네, 편하게 따라주시면 됩니다.
Break bread
실제로 해보시면 일 분 버티기 정말 쉽지 않으실 거예요.
in their sight, you'll be alright. Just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 Yeah, just keep running until you discover it. Yeah, you
바로
and how far we can
호흡 조절하시고 이어서 다섯 번째 동작은 플러터 킥입니다. 자리에 누워서 양손으로 잘 고정해 주시고 물장구 일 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로 더 빠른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은 물장구를 더 높이 그리고 빠르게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치 아이가 누워서 물장구를 치는 느낌으로 아마 벌써 다리가 떨려오고 네, 힘드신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잘 버티셔야 합니다. 뱃살이 쏙쏙 날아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바로 이어서 마지막 동작 스탠딩 바이시클 일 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상체와 하체를 당겨주세요. 본인이 하실 수 있는 속도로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It's the joy of the first steps of a
이 스탠딩 바이시클 역시 서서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뱃살 다이어트 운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It's the joy of your great grandmother's smile. We came a long way, but we ain't slowing down. We got a strong pace. No, we ain't losing ground. We won't give up and we won't turn around. No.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 Yeah, I'll keep running until I discover it.
바로 네, 오늘 이렇게 뱃살 다이어트 운동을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o break bread on another day.
그럼 여러분, 안녕!
Help you find the wrong from the right.